동영상 연습을 해봅니다. <laughs> 퇴직이 4개월, 4개월, 오늘이 13일이니까 4개월 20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퇴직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너무 체중이 50kg까지 늘어서 체중도 좀 줄이고 근력을 많이 키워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수영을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수영은 언제부터 했냐면요. 저는 숨쉬기 운동밖에 안 했는데 한 2019년도에 딸이 수영을 같이 하자고 해서 물에만 들어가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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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는데 어쨌든 6개월 동안 1대1로 레슨을 받고 6개월 후에 주 3회 등록을 하면서 주말에는 그룹으로 레슨을 받아서 이제는 중급반입니다. <laughs> 중급반 오는데 4개월 걸렸, 아니, 4년 걸렸습니다. 운동신경이 너무 둔해가지고 학교 때는 고3 때, 저희 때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체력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대학 가려면. 제가 학력고사 세대인데요. 그때 이제 본고사, 뭐 오빠들이 본고사 치고 막 그럴 때, 아, 제 나이가 나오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본고사, 어쨌든 체력장이라는 게 있었는데, 뭐 던지기, 멀리 뛰기, 높이 뛰기, 아, 던지기랑 멀리 뛰기가 안 돼서 대학을 못 갈 뻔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체육 시간에 쫙 일렬 종대로 차렷 자세에 서 있으면 햇볕이 너무 뜨거우면 저는 넘어지고 막 그랬어요. 쓰러지고. 그래서 그 정도로 체력이 약한 제가 어쨌든 수영을 중급반 오기까지 죽기 살기로 노력을 했답니다. 여기는 종합운동장이에요. 저는 종합운동장 수영장을 다니고 있고, 종합운동장 주말이라 아이들이 엄청 많이 오네요. 네. 공연이 있는 날은 진짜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그냥 걸어서 수영장을 늘 옵니다. 오늘 연습 삼아 한번 찍어봤는데 <laughs> 하면서도 어색하고, 일단 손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멀리 멀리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멀리. 예, 뭐 쌩얼인데 뭐 쌩얼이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연습 삼아 찍는 거기 때문에 한번 찍어봤고요. 네, 여기 종합운동장 입니다.
퇴직하면 운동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서 재미있게 살려고 합니다. 오늘 연습 여기서 끝. 안녕.